2024년 쇼츠 알고리즘에 대해서 전부 알려드릴게요. 이미 쇼츠에 대해서 알려주는 많은 유튜브 영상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세세하게 쇼츠의 알고리즘을 A부터 Z까지 알려주는 영상은 없을 거예요. 이 쇼츠는 잘 될 줄 알았는데 왜 조회수가 안 나오지? 이 쇼츠는 안 될 것 같았는데 왜 잘 나왔지? 이런 생각 해본 적 많으시죠? 내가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만든 쇼츠는 조회수가 바닥이고 오히려 대충 만든 쇼츠가 조회수가 터지는 거죠. 그리고 어떤 쇼츠는 처음부터 조회수가 잘 나오는데 어떤 쇼츠는 아예 노출이 되지가 않아요. 그럴 때마다 알고리즘이 꼬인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쇼츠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걱정했던 부분들이 전부 해결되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쇼츠 알고리즘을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쇼츠가 아닌 긴 영상, 미드폼 영상의 알고리즘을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다들 아실 텐데요. 유튜브 떡상을 하기 위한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클릭률과 시청 지속 시간이에요. 이게 미드폼 영상의 떡상 조건입니다. 그럼 쇼츠가 떡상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쇼츠의 떡상 조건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아셔야 할 사실이 있어요. 이걸 이해하셔야 뒤에 내용을 조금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알고리즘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유튜브 CEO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왜 클릭률이랑 시청 지속 시간이 떡상하기 위한 조건인지 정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유튜브 입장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일이 뭘까요? 바로 시청자의 이탈입니다. 유튜브를 꺼버리는 거죠. 여러분, 이탈이 언제 일어날까요? 여러분들은 유튜브를 언제 끄세요? 아마 볼 영상이 없을 때 유튜브를 끄고 다른 앱을 키실 거예요. 그래서 클릭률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유튜브 홈 화면에서 영상을 이렇게 막 찾는데 보고 싶은 영상이 없어요. 클릭하고 싶은 영상이 없는 거죠. 그러면 유튜브를 끄고 다른 재밌는 것들을 찾아서 떠납니다. 넷플릭스를 키거나 인스타그램을 들어가죠. 그래서 유튜브가 클릭률이 높은 영상을 떡상시켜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유튜브를 끄지 않도록 계속 흥미로운 영상을 발견하고 유튜브 플랫폼에 머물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럼 시청 지속 시간은 왜 중요할까요? 이것도 클릭률이랑 이유가 똑같습니다. 이건 간단하게 빨리 말하고 넘어가 볼게요. 유튜브가 가장 무서워하는 일이 바로 시청자의 이탈이라고 했죠. 유튜브가 시청 지속 시간을 신경 쓰는 이유도 바로 시청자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예요. 만약 여러분이 어떤 썸네일을 클릭을 했어요. 근데 보는데 재미가 없어요. 그럼 다시 홈화면에 들어가서 보고 싶은 영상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렇게 영상을 찾는데 재밌는 영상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클릭을 한번 받았을 때 시청자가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영상을 유튜브가 선호하는 거예요. 시청자를 유튜브 플랫폼에 오랫동안 머물게 할 수 있는 영상, 즉 시청 지속 시간이 높은 영상을 좋은 컨텐츠라고 보는 거죠. 이제 완전히 그 알고리즘이 이해가 가시죠? 다른 SNS도 다 이 시스템이 똑같습니다. 심지어 블로그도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미드폼 영상에서의 떡상 조건이 클릭률이랑 시청 지속 시간이잖아요. 쇼츠도 미드폼이랑 똑같습니다. 클릭률이랑 시청 지속 시간이에요. 엥? 쇼츠는 클릭률이 없는데 무슨 소리예요? 라고 생각하셨죠? 쇼츠에서도 클릭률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름이 좀 달라요. 쇼츠에서는 클릭률을 이렇게 부릅니다.
평균 조회율이 뭐냐면요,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조회하기로 선택한 사용자 비율. 무슨 말이냐면 쇼츠는 썸네일을 클릭하는 게 아니라 스크롤을 이렇게 넘기면 영상이 바로 시작되잖아요. 근데 그때 쇼츠를 볼지 말지를 선택하는 그 순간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모든 쇼츠를 보는 건 아닐 거예요. 이렇게 넘기다가 내가 관심 있는 분야나 흥미로운 내용이면 이 쇼츠를 조회하기로 선택하는 거죠. 이게 평균 조회율, 즉 쇼츠에서의 클릭률입니다. 그래서 쇼츠도 결국 클릭률이 존재하는 거죠. 쇼츠가 100명한테 노출이 됐는데 30명만 조회하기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평균 조회율이 30%가 되는 거죠. 클릭률이랑 똑같죠. 100명 중에 몇 명이 클릭을 했냐. 근데 쇼츠는 100명 중에 몇 명이 조회하기로 선택을 했냐, 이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쇼츠의 떡상하는 원리도 미드폼의 떡상하는 원리랑 똑같습니다. 조회율과 시청 지속 시간이 높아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조회를 하기로 했는지 조회를 안 하고 넘겼는지 그 제한 시간, 그 시간이 몇 초인가요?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정확한 시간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문제는 아닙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정말 똑똑해요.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의 쇼츠가 이렇게 떴는데 바로 이렇게 넘겨버리면 이때 조회수는 카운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시청 지속 시간에도 영향을 주지 않는 거죠. 여러분, 이제는 왜 어떤 쇼츠는 잘 되고 어떤 쇼츠는 잘 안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평균 조회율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시청 지속 시간도 중요하지만 평균 조회율에도 많은 신경을 쓰셔야 돼요. 평균 조회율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셔서 컨텐츠를 누르시고 쇼츠를 누르셔서 여러분의 쇼츠 컨텐츠 분석 탭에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도달 범위를 누르시고 조금만 밑으로 내리시면 조회하기로 선택한 사용자 비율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의 쇼츠의 평균 조회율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진짜 중요한 부분인데요. 제가 항상 말하는 건데 알고리즘은요, 어떤 운이나 선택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 원인에 의한 결과값이에요. 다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계에 의해서 나타나는 결과예요. 그래서 유튜브 알고리즘한테 내 영상이 선택받았다 안 받았다 이게 아니라 클릭률과 시청 지속 시간이 몇 퍼센트 이상이면 계속해서 노출이 되고 떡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쇼츠도 평균 조회율이 얼만큼 나오냐에 따라서 나오는 조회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그걸 알려드릴게요. 이건 진짜 어디에서도 못 들어봤을 내용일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한 쇼츠가 있어요. 평균 조회율이 20%입니다. 그럼 이 쇼츠는 절대로 조회수 1000을 넘지를 못해요. 많이 나와야 1000을 찍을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평균 조회율이 30에서 40%가 나오는 쇼츠가 있습니다. 평균 조회율이 이 정도면 조회수가 얼마 정도 나오냐면 1,000에서 1만까지의 조회수가 나옵니다. 만약 평균 조회율이 50%예요. 그럼 어느 정도가 나올까요? 평균 조회율이 50% 정도면 조회수는 1만에서 10만 뷰 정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회율이 60% 이상 나왔다고 해볼게요. 그 정도가 나오면 그 쇼츠 조회수는 100만을 찍을 수 있습니다. 평균 조회율이 70에서 80%가 나오는 쇼츠를 만들었다면 그 쇼츠는 조회수가 100만에서 1000만까지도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조건이 있어요. 위에서 제가 말씀드린 조회수가 나오기 위해서는요, 전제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시청 지속 시간이 좋은 쇼츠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조건이에요. 아무리 평균 조회율이 7, 80%가 나왔다고 해도 시청 지속 시간이 좋지가 않으면 그 쇼츠는 더 이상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청 지속 시간도 챙겨야 되는 거죠. 제 쇼츠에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평균 조회율이 30에서 40%가 나오면 조회수가 1,000에서 1만 뷰까지 나온다고 했죠. 제 이 쇼츠는 평균 조회율이 32%입니다. 조회수는 얼만큼 나왔냐면 6,000 뷰가 나왔어요. 이 통계랑 똑같죠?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쇼츠는 평균 조회율이 27%가 나왔습니다. 이 쇼츠의 조회수는 얼만큼 나왔게요? 바로 2,000회가 나왔어요. 제가 말한 그 수치대로 정확하게 나오죠? 여러분이 이제 쇼츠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알고리즘을 가지고 여러분이 쇼츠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유튜브 쇼츠를 활용하는 그 전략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유튜브를 통해 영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만 광고 협업 제안이 3개나 들어왔어요. 강의 플랫폼에서도 연락이 왔고요. 광고 협업 제안이 2건이나 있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제 인생이 바뀌어가고 있어서 진짜 신기해요. 여러분도 유튜브를 통해서 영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컨텐츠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와 같이 세상을 바꾸는 컨텐츠를 만들어 가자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